A가 영부터 이분의 일 사이라는 걸 조심해야 돼. 그럼 이 로그 함수의 그래프는 지금 이 밑이 일보다 작아, 그지? 그래서 증가함수가 아니라 감소함수야. 그래서 감소함수의 그래프를 그린다 이거지. 이게 y는 로그 에이엑스다 이거지. 그럼 로그 이에이, 이, 로그 이에이엑스는 어떻게 되는데? 얘보다도 위쪽에 그래프가 일 번, 일 번, 이 번 중에 누가 돼? 자, 일 번, 이 번 중에 누가 로그 이에이엑스야? 일 번이지? 맞아. 그래서 그래프를 좀 보기 쉽게 하기 위해서 얘를 이에이엑스로 하고 조금 더 폭을 넓게 그릴게. 이런 식으로 그릴게. 얘를 y equal 로그 x를 하자. 자, 됐지? 오케이. 자, 그러면 어, 직선 y equal x를 여기다 끄라는 거야. 직선 y equal x 여기다 끄면 이렇게 만나는 점이 두 점이 생기지? 이때 얘랑 만나는 점이 p, p니까 여기가 p, p야. 자, 얘는 y equal x고 말이야. 그 다음 얘랑 만나는 점은 q, q야. 지금 이런 이야기거든. 자, 그런데 보기에서 옳은 것을 고르래. 자, 기역부터 해보자. P가 이분의 일이면 A는 사분의 일인가? 이건 대입해서 보면 알잖아. 그지? 뭐 대입을 해보자. 그냥 P가 이분의 일을 대입해봐. 그럼 이게 이분의 일, 이분의 일 되는 거니까 이분의 일 집어넣으면 이분의 일 나온다는 소리잖아. 그럼 이분의 일은 뭐가 돼? 로그 A의 이분의 일이잖아. 그럼 A 제곱이 A 이분의 일성이 얼마 소리야? 이분의 일 소리다. 그지? 그럼 A 얼마가 돼? 사분의 일 되는 거지. 양변을 제곱해야 되니까. 그래서 기역은 맞다 이 말인 거야. 자, 그 다음 이건 별게 없고 니은을 보자고. P가 Q보다 작냐? P가 Q보다 크지? 그래프 보고 판단해야겠지. 다음 디귿. 자, 디귿만 잘하면 돼. 자, 디귿을 보자고. 뭐라 해야 되냐면 A의 P 플러스 Q는 같은가? 이의 Q제곱에 피큐다 했단 말이야. 이걸 잘 봐야 한다고. 자, 먼저 P, P를 지나간다는 말을 해석을 해야겠지. 자, 디귿만 잘 해석하면 될 것 같아. 첫째, 이 빨간색 그래프는 P, P를 지난다. P는 로그 A의 P다. 그지? 다시 말해서 P는 뭐가 된다? A의 P제곱이다 이 말인 거야. 다음 두 번째, 이 로그 그래프는 Q, Q를 지난다. Q는 로그의 이에이의 Q다 이거지. 그지? 다시 말해서 Q는 뭐가 된다?
Q는 이에이의 Q제곱이다 이거야. 다시 말해 이의 Q제곱 곱하기 A의 Q제곱이라고 적을 수 있다 이 말인 거야. 여기서 이 모양을 만들어라 뜻이라고. 맞잖아. 어떻게 만들어지냐? 이거 두 개를 곱하면 되지. 이 두 식을 곱하는 거야. 곱하면 어떻게 돼? 오, 두 개 곱하면 어떻게 되는데? 피큐는 이의 Q성 곱하기 A의 P 플러스 Q성이 된다고. 그러니까 이의 Q성을 나누면 답이니까 디귿이 맞다는 거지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자, 이런 식으로 우리가 방정식을 풀어보자 이 말인 거야. 모양을 만들어서 문제를 풀어보자는 거지. 할 수 있겠죠? 오케이? 어. 이해됨? 음, 오케이.